자, 여러분 일과에너지 단원정리 한번 해볼까요? 자, 단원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볼게요. 물체 힘이 작용해서 물체가 힘을 준 방향으로, 즉 힘의 방향이죠. 힘의 방향으로 이동한 경우 힘과 이동거리를 곱한 게 일이라고 정의를 했습니다. 외부에서 사람이 할 수도 있고요. 자, 기계가 할 수도 있습니다. 물체의 일을 하면, 외부에서 물체 일을 하면 물체 자체는 뭔가 일을 받았죠. 그럼 물체 에너지는 증가해야 되죠. 우리가 일이라고 하고요, 에너지라고 해석하라고 그랬습니다. 물체가 외부로부터 일을 받았다. 물체가 외부로부터 에너지를 받았다. 그럼 에너지가 증가한다. 이렇게 생각하라고 그랬어요. 자, 물체가 외부에 일을 하면, 물체라는 녀석이 외부에 일을 해주면 물체는 외부에 에너지를 준 거니까 물체 에너지는 감소해야 됩니다. 일을 해줬다는 얘기는 자기가 일을 준 거는 에너지를 준 거니까 내 자신에서 에너지가 빠져나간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해서 우리가 이제 요 내용을 정리를 해봤고요. 두 번째는 어떤 걸 개념 정리해야 되느냐, 위치 에너지냐, 뭐 운동 에너지냐 등등 이런 거를 정리를 해보자. 여기에 높은 곳이라고 하는 거는 기준면으로부터 높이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얘는 위치 에너지가 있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리고 운동하는 거는 속력이 있는 겁니다. 자, 물론 질량도 있으니까 얘가 갖는 에너지는 운동 에너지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그래서 위치 에너지는 뭐에 비례하느냐? 높이가 일정하면 질량에 비례할 거고요. 그 다음 위치 에너지는 질량이 일정하면 높이에 비례할 거다. 이렇게 우리가 이게 정리해 줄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해봤고요. 그 다음에 위치 에너지라고 하는 거는 결국은 자, 질량 곱하기 높이라고 했는데 거기에 9.8을 곱했죠. 요 두 개의 항목이 결국은 무게였다. 내가 어느 정도의 어떤 물체를, 자, 이 무게를 어떤 높이만큼 들어 올리면 얘가 일을 한 거다. 그죠? 여기 무게가 들어가는 겁니다. 그럼 9.8을 곱해야 돼요. 질량만 나와 있으면 거기다 9.8을 곱해서 무게를 계산하고 거기다 높이를 해주면 들어올린 일이 되는 거고, 들어올린 일만큼 물체는 에너지를 갖게 되는데 걔가 바로 위치 에너지다. 이렇게 정리해 볼 수가 있는 대목입니다. 아, 너무 빨리 넘어갔죠? 지금 세 번째 항목이 있잖아요. 자, 그럼 위치 에너지, 운동 에너지에 관한 얘기까지 나왔고, 이제 운동 에너지를 정리하고 있습니다. 사실 운동 에너지 크기는 질량에 비례했고 물체의 속력의 제곱에 비례했다. 속력 제곱. 그래서 여기에 속력이 있고 제곱이 있어야 이런 직선이 나옵니다. 속력만 나오면 이차함수가 나와야 된다고 그랬어요. 운동 에너지라고 하는 거는 2분의 1 질량 속력 제곱이다. 꼭 기억을 해둬야 되는 거고, 이거는 우리가 암기를 해야 되는 내용의 식이잖아요. 이해를 했다 하더라도. 자, 중력의 반대 방향으로, 중력은 아랫방향인데 내가 중력의 반대 방향이면 위죠. 이걸 중력에 대한 방향입니다. 중력의 반대니까.
그러니까 물체 일을 하잖아요. 그럼 중력에 대하여 이게 물체 일을 했다. 이거는 중력에 대하여 한 일이라고 써놓으세요. 중력에 대하여, 그럼 대하여 그러면 반대라는 얘기야. 한 일 이렇게. 그럼 물체는 중력에 대한 일은 위치 에너지가 증가한 겁니다. 아시겠죠? 그만 중력이 물체 일을 하면, 중력은 아랫방향으로 일을 하면 속력이 증가해서 운동 에너지가 증가한다. 요거를 이해를 못해갖고 대부분의 학생들이 이 문제를 틀리는 거니까 요 내용 꼭 기억하세요. 자, 중력에 대하여 위쪽으로 일을 하면 위치 에너지가 증가하는 거고, 물체를 자유낙하시키면 운동 에너지가 커지는 거다. 다시 정리합니다. 중력의 반대 방향으로 일을 하면 위치 에너지가 증가하고, 중력이 물체 일을 한다는 얘기는 자유낙하라는 거야. 이게 자유낙하 하면 운동 에너지가 증가한다. 이렇게 기억을 하면 이 내용 정리가 깔끔하게 정리가 된 겁니다. 자, 이제 됐죠. 자, 세 번째까지도 확인했고, 문제로 확인하기. 과학에서 말하는 일에 대한 얘기가 나왔으니까 가볼게요. 책상에서 읽고 있다. 이거는 평상시 우리가 일상적 일이고요. 책가방을 들고는 힘을 이쪽 방향인데 수평이면 이쪽이니까 90도는 일을 하지 않은 겁니다. 바닥에서 볼펜을 주워서 위로 올려두었다. 일한 거죠. 그래서 요 놈만 맞고 다 틀린 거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X, X, O 해서 확인을 해보면 짠, 맞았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자, 두 번째 문제를 가볼게요. 운동에너지에 대한 설명을 옳은 것을 물어봤습니다. 여러분, 운동에너지는 질량에 비례합니다. 운동에너지는 물체 속력 제곱에 비례합니다. 물체 속력이 처음보다 2배 되면 에너지는 4배 되는 거 맞습니다. 중력이 물체의 한 일은 운동에너지를 크게 하는 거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두 개를 체크를 해 주셔야 되고, 알겠죠? 우리가 정답을 확인해 보면 이게 맞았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다시 불기를 눌러준 다음에 3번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3번 문제는 이제 에너지가 이렇게 쭉 나왔는데요. 에너지가 같은 물질끼리 짝처럼 우리가 학습지에서 했었어요. 중력에 의한 위치 에너지니까 질량 곱하기 높이입니다. 그리고 여기 9.82 곱해야 중력에 의한 위치 에너지인데 어차피 A, B, C, D, E, F에는 전부 9.8을 곱할 거 아니냐. 그러니까 질량과 높이의 곱. A는 1kg에 1m가 있으니까 지면을 기준으로 얘는 1이고요. 자, B는 3kg이 1m니까 B는 3이고요. C는 1kg이 C의 높이는 2m니까 2, 1은 2가 되는 거예요. 자, D는 2kg 2m니까 4가 됩니다. 이건 지우고요. 자, E는 3m입니다. 3m. 그러니까 1하고 3을 곱해서 E는 3이고 F는 2하고 3을 곱해서 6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가장 에너지가, 위치 에너지가 큰 쪽은 지금 F입니다. 6이 아니라 여기다가 이제 9.8을 곱해야 에너지겠지만 가장 큰 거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1, 3, 2, 4, 3, 3, 1, 3, 2, 4, 3, 6이니까 이따가 땡겨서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뭐죠? 여기서 옳게 짝지어진 것을 물어봤습니다. 뭐를 옳게 짝지어진 거예요? 그렇게 답한 이유가 뭐냐? 에너지가 같은 거. 자, 그럼 에너지 같은 거는 얘가 3이고 누가 3이었어요? 2도 3이었죠. 그래서 얘들은 지금 에너지가 같았다. 이렇게 대답을 하시면 됩니다. 그 이유로는 여기 지금 정리된 게 요것이 나왔습니다. 똑같다. 3. 요 정리된 거 다시 어디 갔어? 이거 지웠죠? 같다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제 해야 될 것들은 다 했는데, 그 다음 이제 단원 종합평가 문제, 대단원 마무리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내용 정리하는 거 마인드맵으로 속력이 일정한 운동은 등속운동, 속력이 9.8m씩 몇 초 증가하는 거는 자유낙하 운동. 기억했죠? 몇 초? 기억해 줬고요. 일은 힘 곱하기 거리다. 그리고 자, 중력에 의한 위치 에너지, 여기에 바로 한 일이죠. 중력에 대하여 한 일. 그리고 운동에너지는 중력이 한 일입니다. 중력이 한 일. 그래서 운동에너지 증가하는 거니까 여기 정답 보기 쭉 쓰면은 이동거리라는 게 다 나왔습니다. 마인드맵으로 정리해 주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자, 등속 자유낙하, 등속 운동 여러분들이 이건 체크해 보시고요. 에너지에 관한 얘기만 선생님하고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속력 등속 운동 여러분들도 살펴보시고요. 자유낙하 운동도 우리가 공부했던 거예요. 일과 에너지만 참 살펴볼게요. 에너지 단위는 줄 쓰는 거 맞고, 그렇죠? 에너지 단위는 줄 쓰는 거 맞아요. 그러니까 체크를 하시고, 10N의 물질 1m 들어 올렸으니까 이거는 위치 에너지가 증가하는 거 맞아요. 높은 곳에 있는 물체가 가지는 에너지를 우리 위치 에너지라고 하는 거 맞습니다. 자, 물체가 외부에 일을 하면 일한 만큼 물체 에너지는 감소한다. 일이라고 하고 에너지라고 해석하라고 그래서 그 물체가 외부에 일을 주면, 에너지를 주면 물체는 준 만큼 감소해야 되겠죠. 이렇게 정돈해 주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체크를 이렇게 세 개를 해줘야 돼요. 이렇게. 그리고 확인을 해주면 세 개가 맞았다고 체크가 되겠죠. 자, 그러면 다시 불기로 가겠습니다. 6번으로 가볼게요. 이건 우리 수업 시간에 많이 해봤던 내용이죠. 일을 30줄에 일을 했다. 그럼 일이라고 하는 거는 물체의 중력의 크기죠. 이게 무게죠. 즉 무게 곱하기 높이를 하면 이게 한 일이 됩니다.
근데 한 일이 30줄이 나온 거예요. 무게는 몰라요. 높이는 1.5m입니다. 30줄이야. 그럼 여기는 뭐 들어가야 돼? 20N 들어가야 되겠죠? 뭐 뻔하죠? 이렇게 묻는 문제 충분히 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지우고요. 영상에서 살짝 정지해 놨다가 여러분 빨리빨리 봐주시기 바래요. 아, 너무 빨리 갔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가 7번으로 돌아가 볼게요. 자, 지금 여기 운동에너지 관한 얘기가 나왔어요. 질량은 2kg이다. 그렇죠? 물체는 5m/s 속력으로 운동하고 있다. 자, 운동에너지 얼마냐? 질량 속력 제곱이 운동에너지니까 꼭 이거는 이제 앞으로 나오면 아, 이게 운동에너지지? 계산해 봅시다. 2분의 1 질량 2고 5의 제곱이고 너무나 좋죠. 2 약분대라고 했으니까 25줄 이렇게 써주면 됩니다. 그럼 25줄의 에너지를 갖고 있으면 그만큼 일을 할 수 있는 거죠. 할 수 있는 일의 양은 25줄이에요. 25줄. 일을 할 수 있다는 얘기는 가지고 있는 에너지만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건 너무 쉬운 내용이죠. 이렇게 정리해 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는 뭐냐? 자유낙하를 했다. 자유낙하는 이게 중력이 한 일입니다. 중력이 얘를 잡아당겨서 끌어당겨야 자유낙하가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럼 중력이 한 일 당연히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2m 낙하했다. 그러면 우리가 중력이 한 일 간단하게 해서 무게 곱하기 높이 9.8mh죠. 질량 곱하기 h 높이입니다. 그럼 1번 문제는 9.8에다가 질량이 0.1kg이라고 했고 나 2m 낙하했을 때 2를 여기다 곱해줘야 됩니다. 그러면은 이게 얼마 됩니까? 19.6에 0.1이니까 1.96줄이 되겠어요. 이렇게. 그럼 5m 낙하했을 때 중력에 의한 위치에너지와 운동에너지는 어떻게 되느냐? 지금 이게 10m잖아요. 10m에서 쭉 해서 5m면 딱 중간에 온 거예요. 중간에. 5m 낙하해가지고 5m 남은 걸 얘기해요. 잠깐 보세요. 5m 떨어지면 중력이 5m만큼 일을 했을 거죠. 아까 1번에서 중력이 한 일을 이 자리에 2가 아니라 5로 집어넣으면 답이 될 거예요. 그러면 4.9줄이 나올 겁니다. 계산하면. 그러면 4.9줄의 운동에너지가 생기는 거야. 왜? 중력이 이만큼 일을 했으니까 4.9줄 운동에너지가 생겼는데 문제는 위치에너지도 5m 남았으니까 5m 남았으니까 아까 위에도 계산한 거 똑같죠? 위치에너지도 4.9줄, 운동에너지 4.9줄이다. 자, 2번이 아마 이렇게도 이해가 안 되고 저렇게도 이해가 안 되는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다시 한 번만 2번 내용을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세요. 2번을 설명하기 위해서 중간에 5m 남겨놓고 떨어진 거야. 이게 5m 떨어지면 5m 남았겠죠. 그럼 5m 낙하했을 때 중력에 의한 위치에너지는 5m의 에너지를 생각합니다. 지면으로부터 5m의 에너지. 그러면 9.8 곱하기 중력 곱하기 5m. 이게 위치에너지야. 끝. 이게 답이야. 이게 4.9줄이야.
근데 운동에너지는 어떻게 구하느냐? 운동에너지는 위에서 아래로 떨어진 것이잖아요. 근데 중력이 한 건데 5m 떨어졌대. 그럼 중력이 한 일은 무게 곱하기 떨어진 높이잖아. 그럼 중력이 일을 하면 자유낙하가 된다고 그랬죠. 자유낙하하면은 속력이 증가한다고 그랬죠. 그럼 속력을 알아야 운동에너지를 계산하는 거냐? 아니야. 이마만큼 일한 만큼 에너지가 생긴다고 그랬어요. 그럼 얘가 어떻게 계산해? 9.8 곱하기 질량 곱하기 떨어진 높이 5야. 얘하고 얘는 계산값이 똑같죠. 똑같이 얘도 4.9줄이다. 이런 얘기예요. 즉 일을 해준 만큼 에너지가 생기는 거. 중력이 일을 해서 자유낙하하면 운동에너지가 되는데 속력 제곱 내가 몰라도 운동에너지를 알 수 있는 것이 8번의 2번 문제입니다. 기억을 꼭 해주시고요. 자, 위로 가서 9번으로 가보겠습니다. 던져 올렸다. 이 모습을 나타냈는데 옳은 걸 물어봤습니다. A에서 B로 가는 동안에 중력이 일을 하느냐? A에서 B로 가면 중력에 대하여 일을 하는 거니까 기역은 틀렸습니다. 자, A에서 B로 가는 동안 농구공의 위치는 농구공은 자꾸 자꾸 올라가는 거니까 위치 에너지 커지는 건 맞습니다. 자, B에서 C로 가는 동안 B에서 C로 가면은 속력이 증가, 그리고 운동 에너지가 증가합니다. 이거 틀렸습니다. 감소가 아니에요. 증가해요. 떨어지면 속력이 증가합니다. A와 C의 높이가 같다면, A와 C가 높이가 같다면 같은 높이라면 위치 에너지가 같아야 되겠죠. 이렇게 맞게 된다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 했고 에너지에 관한 내용의 문제가 여기 나왔느냐? 이거 우리가 10번은 뭐 에너지라기보다는 시간거리 속력에 관한 문제고요. 뭐 저항 때문에 자유낙하 운동 실험 고안해보자. 이것도 고안해보시고, 이거에 대해서 한번 가볼게요. 12번 뭐 에너지니까요. 지금 보니까 원래는 100km로 달리면 100m를 유지해야 된다. 100km의 속력으로 다니면 이마만큼 해당하는 운동에너지가 있기 때문에 100m로 쓸어 밀어버릴 수 있으니까 조심해야 된다, 이런 얘기죠. 브레이크를 밟으면 100m까지 밀려나가니까 급정거했을 때 충돌하지 않고 안전하게 멈출 수 있는 거리가 100m라면 120km 속력으로 이게 1.2배 늘어난 거야. 자, 속력이 증가했다. 1.2배면 에너지는 속력의 제곱에 비례하죠. 그러니까 1.2의 제곱에 비례하면 이게 1.44가 나와요. 그러면 안전거리 100m도 1.44배만큼 더 커져야 된다. 100m도. 그래서 144m 더 안전거리를 두고 브레이크를 잡아야 된다. 이런 얘기.
20%가 증가했다. 1.2배죠. 20%라고 하는 거는 20%라고 하는 거는 이게 0.2야. 그러니까 속력이 1에다가 0.2가 더 늘어난 거죠. 그럼 1.2배라는 거야, 이게. 이게 20%가 1.2배라는 거는 알아야 돼요. 이 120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건 몰라도 뭐 여기서 그냥 100에서 120으로 가면 1.2배 증가한 거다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이렇게 정돈해 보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뭐 접시의 모습이고 등속 운동하는 거 나왔으니까 이건 여러분들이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한번 해보고요. 여러분들 필요한 거 있으면 선생님한테 학교에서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생하셨습니다.